오늘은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가 다소 누그러졌습니다. 내일과 모레도 낮 기온이 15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토요일까지는 겨울답지 않은 온화한 날씨가 예상되고요. 일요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대기질도 무난하겠습니다. 모레 아침부터는 5mm 안팎의 비가 예상되고요. 주말에 비가 내린 뒤 찬 공기가 내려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 익산과 군산의 아침 기온이 영하 1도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은 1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권은 진안이 영하 1도, 장수가 영하 5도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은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해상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 해상 바다의 물결은 0.5m, 서해남부 해상은 1m까지 일겠습니다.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는 모레 비가 오기 전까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비가 다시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